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주어라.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 너희 품에 담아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지라는 바로 그 대로 너희도 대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사셨습니다. 자비로우시고 바쁘신 삶 안에서 좋은 것들을 주시려고 애쓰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까지 한 사람들조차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닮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용서보다는 심판과 단죄를 하고 싶고, 주는 것보다는 먼저 가지고 싶고, 나를 먼저 생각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나? 주기만 하다 보면 바보 소리 듣기 딱 좋다. 라는 생각도 자꾸 떠오르게 됩니다. 일독서에서의 다니엘 예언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죄를 짓고 불의를 저질렀으며 악을 행하고 하느님을 거역하는 것은 일상이 되어버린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장점은 하느님께서 주신 달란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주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들도 내 이웃들에게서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었으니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었을 때 받게 되는 것을 몸소 느끼고 체험했다면 우리는 자비로운 사람, 심판과 단죄하지 않는 사람이 될 용기와 힘을 얻습니다. 단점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 고유의 달란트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들은 천국의 온갖 행복을 받으려고 이 지상에서 신앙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한 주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주려고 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 함께 계시니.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